쏘네?
뭐야, 오른쪽에 애들이 죽여줬다. 나 내 거 내가 죽인 거 앞에 있어.
아, 바로 컷.
정면에 있어. 보급 쪽으로 더 빠져야 돼.
그래?
됐어 됐어, 이제 안 나온다.
하나 더 기절 트랙터.
말고.
맞아 맞아. 아, 저 새끼 저거.
지, 지, 일단 지금은 샷각 뺨. 아, 나 기절했, 죽었다 이거.
아까 이 기절 때문에. 앞에 하나 더.
나이스 헤드샷.
왼쪽 사운드 아님?
하게 내비둬. 어, 수류탄 잘 들어갔다.
와우. 와우.
왼쪽 본다. 왼쪽 보고 있어.
어? 못 살렸네. 뭐야.
저 있다.
제지.
크.